알파CD 제품 고를 때 이것 체크 안 하면 호구됩니다. 이전 영상에서 알파CD의 진짜 효능과 누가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렸는데요. 음식 중에 지방 흡수를 낮춰주는 거지 이미 쌓여있는 몸속 체지방을 빼주는 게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죠. 자, 만약 제품에 살이 쏙 빠진다, 체지방이 감소된다 이런 문구가 있으면 허위, 과장, 과대광고 제품이니까 거르세요. 그리고 제일 많이 속는 게 함량이에요. 이렇게 63,000mg 고함량이라고 크게 써놨는데 자세히 보면 한 포당 2100mg 제품입니다. 한 박스, 그러니까 30포 전체 함량을 마치 1회 섭취량인 것처럼 광고하는 거예요. 이거 완전 함정. 유럽 식품안전청에서 인정한 혈당 완화 효과는 전분 50g당 알파CD 5g인데요. 전분 50g이면 밥 3분의 2공기 정도예요. 그러니까 보통 한 끼 식사 기준으로 알파CD 5000mg 정도가 적정량이라는 거죠. 시중 제품 대부분 한 포당 2100에서 2500mg을 함유하고 있는데요. 한 끼에 두 포 정도 먹어야 혈당 관련된 효과를 볼 수 있겠죠. 자, 처음 드실 때는요, 복부 팽만감, 가스, 묽은 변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한 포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증량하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식사랑 함께 음식에 직접 뿌려 먹는 게 효과적이기 때문에 알약이나 캡슐보다는 파우더 타입, 그리고 스틱형으로 1회 분량이 한 포씩 나누어진 걸 추천드립니다. 또 음식의 맛을 변화시키지 않게 무색, 무미, 무취인 제품이 좋겠죠? 정리하면 한 포 함량 제대로 확인하시고 무색, 무미, 무취 파우더 제품으로 저함량부터 시작해서 식사 때 뿌려 드세요. 자, 그럼 알파CD 제대로 드시려면 이전 영상까지 꼭 확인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
구독과 좋아요 콕콕 콕콕.